모이신 그 젊고 여성들이 많네요. 보, 보이십니까? 무슨 일인지 대단합니다. 한국 사회가 늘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에서 그 모인 집회입니다. 우리가 매스컴에서 알고 있는 바와 마찬가지로 에, 사립유치원에서는 유치원법 특별법을 제정하지 말자, 이런 막연하마 알고 있는 그런 백십 년 사립유치원 백십 일 만에 사형 선고, 학부모도 반대하는 시행령을 철회하라, 유아교육 말살하는 시행령을 철회하라, 뭐 이런 그 피켓을 들었네요. 불통장관, 불량장관, 유은혜는 퇴진하라. 그러니까 이 여기 모이신 분들이 사립유치원의 그 유치원 그 유치원 대표이거나 또는 그 거기 속하는 선생님들, 어린이집 유치원 내 그 선생님들 이런 것 같습니다. 대단합니다. 한국 사회 갈등 현장입니다. 이게 지금 유치원법을 개정해야 된다고 하는 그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는 것 반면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유치원법 개정을 반대하는 그런 거네요. 어떻게 풀어야 될지, 이 갈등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난감한 한국 사회 현실입니다. 여러분은 어디에 한 표를 주나요? 제가 아는 박용진 의원이, 민주당 박용진 의원이 유치원법을 개정해야 된다, 사립유치원법을 개정해야 된다 하는 주장인 것 같고, 이 반대 자유한국당에서는 이 반대하는 입장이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제가 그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, 제가 놀라는 것은 이 많은 젊고 어린 또는 어려 보이는 많은 여성들이 여기 그 참가를 했네요. 참여를 했네요. 이분들의 에, 자기의 권리와 자기의 그 어떤 그 이익을 침해하는 그런 곳이 유치원 총연합회, 한국 사립유치원 총연합회인 것 같습니다. 한국 사회 갈등 대단합니다.